기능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이쪽 보시면은 얘는 around view죠. 지금 주차할 때 이렇게 버튼 누르면 화면이 보입니다. 그리고 요거를 누르면 화면이 지금 이렇게 돌아가요. 그리고 cruise control, 안전벨트 지금 착용 안 해서 어, 요거는 지금 작동을 안 하는데 얘가 지금 cruise control 기능이에요. Intelligent cruise control과 그냥 일반 adaptive cruise control을 구동할 수 있고요. 주행 시에 이제 불이 하나만 들어오느냐, 두 개가 다 들어오느냐에 따라서 어, intelligent와 그리고 adaptive로 나누고 있어요. 그리고 가운데 거는 올리면 속도가 오 킬로미터씩 올라가고요. 내가 엑셀레이터를 밟아가지고 속도가 만약에 뭐 이십팔 킬로미터로 가고 있다. 그러면은 얘를 올렸을 때 삼십에 맞춰지고요. 그 다음에 올렸을 때 삼십오, 사십 이런 식으로 올라가요. 그리고 아래쪽은 차간거리고요. 이게 좁게, 넓게. 그리고 전화 버튼, 음성 버튼이 있는데 내비게이션을 보통 저는 이제 기아 레이 이브이 탈 때, 어, 요거 누르고, 어, 내비게이션 어, 어디 찾아줘 하면은 그게 이제 인식을 해서 내비게이션으로 바로 적용이 됐는데 아토 쓰리는 그게 좀 안 되더라고요. 그게 좀 단점입니다. 대신에 자판에다가 직접 내비게이션에다가 쳐야 돼요. 화면을 이렇게 돌리면 내비게이션을 이용할 때는 화면을 세로로 하는 게 이 내부에 있는 티맵이 이렇게 도로가 중앙에 와서 편리하다고 하더라고요. 가로로 하면은, 어, 도로가 이쪽으로 치우칩니다. 보여드릴까요? 그래서 내비게이션 들어가면은 음성을 인식해가지고 바로 찾아주면 좋은데 그건 안 돼요. 그래서 보통 꽃시장을 저는 많이 가니까 사이길 주차장 이렇게 누른 다음에 안내 이렇게 누르면 지금 경로를 안내를 하는데요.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이렇게 하면 지금 이렇게 보이죠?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이백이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이렇게 세로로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하게 되면 네, 도로가 지금 이렇게 돼서 모르는데 이제 주행 시에 보면은 세로로 했을 때 도로가 중, 정중앙에 뜨고요. 가로로 했을 때는 도로가 우측으로 치우쳐요. 그래서 보통 내비게이션 사용하실 때는 세로 화면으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얘는 이제 음악, 어, 켜고 지금 무음 상태인데, 음, 라디오를 한번 켜볼게요. 여기서 이제 라디오 켜고 음량을 올릴 수 있고요. 얘로 올라가죠. 그 다음에 방송 이렇게 넘어갈 때는 요거 눌러주시면 돼요. 왜 안 나오죠? 음, 아, 무음 상태인가 봐요.
그래서 제 선거도 다섯 번
조해진 전 국민의힘
그래서
치르고 다 다른 분들
의원입니다.
네, 이렇게 놓고 원하는 네, 방송으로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대선도 많이 치르.
어, 여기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주행 시간이라던가 이런 내용들을 말해주죠. 주행 시간과 평균 속도 해주고 모드, 여기에 있는 모드를 누르면은 이제 뭐 블루투스, 에스디카드 로컬, 그리고 이렇게 라디오, 음악, 어, 비디오 이런 모드를 설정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오디오 해서 직접 뭐 볼 수 있는, 네, 얘는 지금 플로랑 연동이 되어 있어요. 근데 유료로 가입을 하셔야지 어, 노래를 다 들을 수 있겠죠. 그래서 메인은 지금 플로랑 라디오가 깔려 있고 이거를 이제 회원가입을 하시면 여기서 전곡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설정 기능 한번 해볼게요. 지난번에 이제 업데이트하는 거 제가 찍었는데 그것도 한번 공유를 드려볼게요. 설정으로 가시면은 지금 라이트가 있고요. 라이트에는 ambient light, 그리고 외부 등과 실내 등을 조절하는 그 카테고리가 있어요. Ambient light는 제가 원래 보라색으로 했었는데 지금 핑크색으로 이렇게 바뀌었죠. 얘는 좀 밤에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제가 좋아하는 색깔로 해서 이렇게 보라색으로 했는데 얘는 취향에 따라서 뭐 민트 컬러, 레드 컬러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뭐 밝기 조절 같은 거 다 하실 수 있고 지금 최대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앞좌석 쪽만 ambient light 할지 뭐 이런 것들. 다이나믹은 이제 불이 들어왔다 꺼졌다 하는 뭐 그런 거예요.
또 다이나믹하게 켜졌다가 네, 꺼졌다 할 수 있죠.
그리고 리듬 ambient 다 아실 거고, 그 다음에 주간주행등 여기 외부등 조절은 저는 이제 오에 뭐 이 점 오 요 정도로 맞춰놨는데 어, 더 높일 수도 있고 낮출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주행해 보시면서 어, 빛이 너무 이렇게 올라가 있다, 그래서 어, 앞차나 마주보는 차에 그 운전자에게 눈이 부실 것 같다 하면 조금 낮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조금 높게 설정이 되어 있어가지고 더 도로가 잘 보이고 환해 보이는 건 좋은데 자칫 이제 상대 운전자분들이 눈이 부실 것 같아서 조금 낮췄습니다. 그래서 어, 뒷차의 번호판 살짝 위 정도 이렇게 비치는 그 정도 높이로 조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내등 조절하는 거, 그 다음에 뭐 잠금 장치 다 켜놓으라고 해서 그냥 웬만한 것들은 다 켜놨어요. 그리고 이런 것들 있고, 그 다음에 오디오 디스플레이 해가지고 뭐 Stage Live, Hi-Fi Room 이런 것들 있고, 또 직접 어, 자주 듣는 음악 취향에 따라서 뭐 커스텀 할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네, 재즈, 클래식 뭐 이런 식으로 equalize 할 수 있고, 어, 사운드는 뭐 당연히 <laughs> 제가 탔던 그레이 이브이보다는 훨씬 좋죠. 그리고 미디어 볼륨은 현재 제가 뭐 맞춰놓은 그런 볼륨으로 이렇게 지금 운전석에서 볼륨 올리면 여기 같이 늘어나는 거 보이실 거예요. 안내 음성 볼륨 조절할 수 있고, 뭐 경고 알림이라든가 이런 것들. 그리고 시스템 사운드는 이제 보통으로 하게 되면은 지금 요런 음성이 납니다. 그런데 이제 브랜드로 하게 되면 네, 이렇게 깜빡이 음성이 바뀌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보통으로 두고, 그리고 사운드 볼륨을 조금 줄여놨어요. 평상시에 좀 크게 들려서. 그리고 보통으로 이렇게 냅뒀습니다. 이게 브랜드는 조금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운드 음성은 그렇고요. 그 다음에 스크린 화면 밝기는 그냥 사십육 정도, 너무 밝지 않게 했는데, 어, 낮이나 밤에 따라서 이제 오토로 이렇게 해놓으면은, 아, 얘 같은 경우 여기 메인 화면도 밝게 바뀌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밝게 바뀌는데 이게 좀 잘 안 보인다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어, 저는 그냥 항상 다크 모드로 이렇게 양쪽 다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다크 모드로 했을 때는 운전할 때 불편함 없이 선명하게 다 잘 보입니다. 그래서 디스플레이 모드는 다크 모드를 추천을 하고요. 어, 이렇게 밝기 연동 껐다가 뭐 켰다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계기판 밝기도 조절을 할 수가 있죠. 주행거리 표시는 다이내믹으로 해놨을 때는 지금 팔십칠 퍼센트 충전되어 있는데 삼백십칠 킬로미터가 나오고요. 보통으로 바꾸니까 이백팔십 정도가 나오네요. 그래서 주행거리 표시 모드, 네, 이렇게 어떻게 해서 그렇게 표시가 되는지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다이나믹 모드로 해놨어요. 그리고 회생제동 높음과 보통이 있는데, 어, 이 회생제동은 여기 있는 버튼 얘로 이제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그 버튼, 이 버튼을 올렸다가 내렸다가 하면 회생제동 강도가 이렇게 바뀌죠. 그리고 여기 계기판에서도 스탠다드, 하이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는데 스탠다드인지 하이인지 모를 정도로 큰 차이가 없어요. 어, 그게 어떻게 보면은 장점입니다. 다른 뭐 예를 들어서 아이오닉이라든가 이런 전기차 시승을 해보면 뒷좌석에 탔을 때 굉장히 꿀렁거리고, 그래서 택시를 좀 아이오닉 많이 하신다고 들었는데 뒷좌석 탔을 때 조금 회생제동 강도가 세면 꿀렁거리고 멀미가 날 수 있다고 하는데, 어, 저희 신랑이 이제 제가 운전하는 차에 뒷좌석에 탔을 때, 어, 회생제동이 보통으로 하든 높게 하든, 어, 딜러분도 큰 차이가 없을 거예요 라고 얘기했거든요. 왜냐면, 어, 아토쓰리가, 어, 내연기관과 최대한 흡사한 그런 느낌의 주행감을 선사하기 위해서 회생제동 강도를, 어, 크게 차이를 두지 않았다고 해요. 그래서 얘는 보통으로 놓든 높음으로 놓든 큰 차이를, 어, 느끼지 못한다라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이렇게 케이블을 만약에 개인 케이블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활성화를 해놓으면 이렇게 그 충전 시에 누군가가 뭘 빼가거나 하면, 어, 도난 알람 같은 것들이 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뭐 그냥 아파트 내에 있는 단자로 충전을 하기 때문에 그냥 사용을 종료해 놨습니다. 뭐 에너지 소비 상태, 제가 이제 주행하는 속도나 시간에 맞춰가지고 그런 평균 데이터들을 지금 만들어 놨고요. 그 다음에 차량 통풍 열선 들어가면 뭐 전반적으로 앞좌석, 뒷좌석 이런 것들 다 조절할 수 있고요. 공기 정화 지금 되고 있죠. 그래서 항상 검사해서 최적으로 만들고 있고, 쾌속 정화 누르시면은 급작스럽게 냄새가 너무 심하게 난다, 방귀 끼거나 뭐 이렇게 해서 정화를 시키고 싶다라고 하면 쾌속 정화 기능을 사용을 하시면 되겠어요. 네, 그리고 공조, 뭐 에코냐 컴포트 모드냐 이렇게 바꿀 수가 있고요. 배터리 절약 우선시해서 작용을 하고, 저는 그냥 에코 모드로 뭐 이렇게 해놔도 되고 컴포트 모드로 해놔도 됩니다. 왜냐면, 어, 지금 레이 이브이에 비해서는 한 백 킬로미터가 더 늘어났기 때문에, 그리고, 어, 장거리 같은 경우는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제가 가고 있어서 그냥 컴포트 모드로 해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공기청정 자동으로 되게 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스마트 보조, 경사로 저속 주행 장치가 있는데요. 요거를 조금 주의 깊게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음, 카페에서 읽은 글이 하나 있는데 어, 아토쓰리를 타고 경사로를 올라갔더니 뒷차가 빵빵거릴 정도로 너무 안 올라가더라고요. 이거 어떻게 된 거죠? 라고 묻는 그런 질문들을 받거든요. 근데 이 기능들을 살펴보다가 경사로 저속 주행 장치라는 것들을, 것을 발견을 했어요. 그래서 얘를 켜두면은 아마 경사로에서 좀 저속으로 주행할 수 있게 설정이 된 것 같아요, 그분은. 그래서 요거를 꺼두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경사로에서 어, 너무 차가 안 나가는 느낌이다, 그래서 뒷차가 빵빵거릴 정도다 라고 하면 설정으로 들어오셔서 차량에서 스마트 보조에서 경사로 저속주행 장치인 에이치디씨를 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냥 꺼두고 타는데 아직 그렇게 급경사를 올라가 본 적이 없어서 어, 차이점을 잘 못 느끼겠는데 추후에 또 이 부분 어, 알게 되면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스티어링 모드 이런 것들은 그냥 컴포트로 다 놨고요. 네, 이렇게 사이드 미러는 끄면 어, 자동 폴딩 되게 이렇게 해놨어요. 정비 알림, 뭐 점검 수리 이런 것들은 딜러분께서 세팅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한 두 달 정도 타고 한번 정비할 수 있도록 그렇게 설정을 해놨는데, 정비 주기가 다가오면은 제가 뭐 서비스 센터든지 그렇게 방문을 해서 또 하는 방법들 또 영상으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Intelligent Cruise Control과 어, 기능 아까 설명드렸죠? 여기 핸들에 있는 요거를 사용을 하시면 돼요. 네, 그리고 뭐 안전보조도 다 저는 켜놨어요. 안전보조 다 장치 켜놨고, 주차 보조도 뭐 후방 센서까지 다 켜놨고요. 어, 요거는 이제 써보시다가 불편한 것들이 있으면은 여기에서 이렇게 넣고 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시스템 설정, 뭐 블루투스는 지금 제 폰이 어, 잡혀있고, 어, 무선 네트워크 on 상태인데, 어, 이 네트워크가 지금 여기 포지로 켜 있는 거 보이시죠? 딜러분께서 한 삼 년까지는 어, 이 네트워크 비용이 발생 안 하고 그냥 사용을 할 수 있다라고 하셨거든요. 그 이후부터는 잘 모르겠다라고 하셨는데, 무선 네트워크가 있으면은 제 아이폰 같은 경우는 뭐 핫스팟을 켜가지고 유튜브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제 정차 후에 시청을 할 때는 어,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삼 년까지는 뭐 된다고 하니까 저는 이제 무선 네트워크를 지금 켜둔 상태예요. 요거를 꺼두면 이제 내 폰이랑 연동을 해서 여기서 사용을 할 수 있겠죠. 보통 이제 미러링해서 많이 사용을 하시니까 어, 그렇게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 저는 그냥 on을 했습니다. 그리고 개인용 핫스팟을 off로 했는데, 어, 만약에 이제 개인용 핫스팟 뭐 이름이랑 이런 것들 설정할 수 있고, 지금 이제 제 폰이랑 남편 폰이랑 이렇게 여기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신랑이 타면은 신랑 폰으로 또 연결이 되고, 제가 타면 제 폰으로 연결이 됩니다. 일반 이런 것들 기능이 있고, 뭐 버전 업데이트에서 최근에 업그레이드를 눌러서 업그레이드를 마친 상태예요. 그래서 또 알람이 여기 뜨거든요. 여기. 그러면 이거 눌러서 업데이트 할 게 있으면은 업데이트 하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다른 기능들은 뭐 여기 애플 카플레이 이렇게 누르시면은 어, 페어링 하기 위해서 준비된다고 나오죠. 그래서 애플 카플레이도 이렇게 바로 돼요. 그래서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앱들 다 뜨고요. 여기서 뭐 줌 같은 거 들어가셔서 네, 차를 세우고 뭐 해라 이런 음성들이 뜨죠. 음악 같은 경우에도 플로를 사용하지 않을 경우에는 뭐 멜론이라든가 이런 거 유료 가입하셔서 사용하면 되고요. 카카오내비도 지금 바로 이렇게 지금 애플 카플레이가 돼서 카카오내비 쓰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서 또 모바일에서 검색을 해서 할 수도 있고, 여기서 목적지 검색 해가지고 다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뭐 사이길 주차장, 저는 꽃시장 많이 가니까 네, 고속버스 사이길 주차장 이거 치면은 네, 나오죠. 그래서 카카오내비 같은 거 길 안내 시작해서 어, 여기 자체에 있는 티맵이 조금 그 경로 같은 것들 이상하게 추천해준다 라고 하면은 어, 애플 카플레이나 그리고 내 폰 갤럭시도 연동이 되더라고요. 저희 신랑은 이제 갤럭시 사용하고 있는데, 그래서 여기서 내비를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네이버 지도로도 많이 가거든요. 어, 대부분 네이버 지도에서 이제 경로를 하는데 이런 식으로 경로 안내 받아가지고 네, 네이버 지도에서도 뭐 목적지 해서 어, 철원군청, 뭐 담터 추어탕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경로 검색해서 이 내비를 사용을 하셔도 돼요. 그래서 화면 돌림 하면 음? 아, 지금 화면 돌림은 그 카플레이 상태에서는 지원하지 않는다고 나오네요. 로테이션은 지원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카플레이 상태에서는 가로 화면으로만 내비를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네요. 지금 이 상태에서 여기 지금 내비를 이용을 하다가 얘를 하면은 지금 이렇게 돌아가죠. 그리고 여기서 지금 카플레이로 들어가서 하면 아, 네, 안 되네요. <laughs> 어떻게 좀 꼼수를 써보려고 했는데 안 되네요. 여기 그 카플레이 상태에서는 내비를 가로 화면으로만 볼 수 있다.
여기 이제 비상 깜빡이 있고요. 하는 거, 그 다음에 라디오 오디오 그런 볼륨 조절하는 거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에어컨 오토, 그 다음에 on off 기능 있고, 얘는 이제 운전 모드, 스포츠 모드, 에코 모드 그런 것들 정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얘는 회생제동 하이로 하느냐 그냥 스탠다드로 하느냐, 그리고 오토 홀드 기능 있고요. 그 다음에 차선 감지 기능 그런 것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뒤에도 제 짐을 잔뜩 실었는데 가득 실어있죠. 그리고 여기 이렇게 짐이 이렇게 실립니다. 천정고가 많이 높진 않지만 그래도 짐이 많이 실려요.